예, 레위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백이십이 페이지 말씀, 레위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구약 성경 백이십이 페이지입니다. 구약 성경 백이십이 페이지 우리 한번 다 같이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출애굽기의 번제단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성막을 만들고 성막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들라고 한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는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신앙 설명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전자제품이 아주 성능이 복잡하지 않습니까? 복잡하기 때문에 사용 설명서를 잘 봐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수 있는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 어떻게 우리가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과 하나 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구약시대에는 성막을 만들고 오늘 본문에 번제단을 만들라고 했습니다. 이 성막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방법에 대해서 백성들에게 시청각적으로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를 통해서 만들라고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오면 구약성경에 나타난 이 성막, 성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성막을 세워서 성막 가운데 구름기둥, 불기둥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은 장차 참 성막이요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나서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는 분이 되실 것이다. 그래서 이 구약시대의 이 성막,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성막과 번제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호세아서 말씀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지 죄사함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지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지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고상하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귀하기에 세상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긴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에서 결혼하는 혼인잔치에 들어가며 하나님의 신부가 되는 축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구약시대 성막은 바깥들과 성소와 지성소가 되어 있으며 이 바깥들 가장 입구에 번제단이 있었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을 가지고 갈 때 먼저 짐승을 번제단에 가지고 와서 이곳에 피를 뿌리고 불을 태워서 바쳐야 됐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도록 충성하신 것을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레위기 일 장 구 절에 보면 제사장들은 그 전부를 제단에서 불살라 번제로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 그래서 순전한 어린 양이나 염소를 제사장들이 가지고 와서 그를 죽여서 그 피를 제단에 먼저 뿌립니다. 그리고 이 속죄 제물이 되는 이 양을 제사장이 각을 뜹니다. 가슴과 다리와 머리로 다 분리를 해서 그 모든 부분을 다시금 저 번제단에 들고 가서 불을 태워서 하나님께 바쳐야 됐습니다. 그래서 이 번제단에는 제물을 불태워 바칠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번제단이었습니다. 그래서 번제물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태웠습니다. 피는 저 번제단의 네 뿔에 바르고, 그리고 번제단 주위에 그 짐승의 피를 뿌리고 난 뒤에 짐승의 모든 몸을 조각을 내서 통째로 저곳에 불을 태워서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는 곳이 바로 번제단입니다. 하나님 왜 번제단을 만드셨는가? 이것은 전적인 순종을 뜻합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우리 인생의 죄를 범하면 짐승이 피를 쏘아서 죽어야 되는데, 피를 쏘아서 죽여서 저 짐승을 각을 떠서 모든 부분을 불태워버립니다. 일부만 불태우는 것이 아니라 전부를 불태웁니다. 짐승의 지방까지 다 불태워 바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번제라 뜻하는데, 전적인 순종, 온전히 불태워 바친다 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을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하나님께 자신의 몸을 불태워 바치듯이 십자가의 모든 것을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전적으로 아버지 뜻에 복종한 것이 나옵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사람의 몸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아버지의 뜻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본래 인간의 육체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세상을 만든 창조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영원불멸한 존재입니다. 뭐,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인간이 만들기 전에, 해와 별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존재했던 창조주였습니다. 이 창조주가 인간의 육체를 입고 아버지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복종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찬양과 영광, 천사들에게 찬양과 영광 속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육체를 입고 와서 멸시와 천대를 받는다는 것은 굉장한 고통의 아픔입니다. 하지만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짐승을 죽여서 피를 번제단에 뿌리고 짐승을 통째로 번제물로 바치라. 이 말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몸을 번제물처럼 통째로 하나님께 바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너희 죄들이 용서받을 것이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구약시대에 번제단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번제단을 통해서 죽도록 충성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앞에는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의 아픔을 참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들이면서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믿는 자에게 구원의 근원이 되었다. 이 말은 우리도 역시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운다는 것입니다. 왜 인생이 이렇게 많은 시련과 문제와 질병과 아픔과 어려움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천국에 태어나지 않고 이 죄가 많고 문제가 많은 이 지구에 태어난 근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지구는 어떻게 보면 불가마라 할 수가 있습니다. 철광석을 불가마 속에 넣으면은 천오백 도 이상 올리면 거기서 순전한 금과 은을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슬픔과 탄식과 눈물과 아픔이 있는 이 지구에서 고난을 통해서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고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련과 고난과 역경이 없으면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고난을 통해서 주님이 순종을 배운 것처럼 우리도 그 순종을 본받도록 하기 위해서 주께서 먼저 번제물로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우리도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를 목숨을 던진 것처럼 우리도 주를 위해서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대충대충 사랑해라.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같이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 우리가 직장에서 일하고 운전을 하고 사람을 만나고 밥을 먹고 물을 먹고 옷을 입고 거동하는 매 순간순간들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 모든 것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됩니다. 주님께서 매 순간 순종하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인류 구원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도 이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의지함으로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씀은 십자가에서 주님이 죄사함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속량해 주셨지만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이 믿음의 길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다가 나중에 주님을 버린 데마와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니골라가 그렇습니다. 니골라는 성령 충만한 일곱 집사로 교회 기둥 같은 존재였는데 나중에 니골라당 교리로 이단을 만들고 이단의 괴수가 되었습니다. 신천지 이만희가 그렇지 않습니까? 신천지 이만희 이분도 이단의 괴수가 돼서 수많은 사람들을 지금 영원한 지옥불로 던지는 그런 부끄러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삶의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이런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나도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 있다. 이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한 후에 나도 버림받을까 두렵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내 구원을 이루라. 이 말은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갈 것이지만 매일매일 삶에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요 예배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멀리 이렇게 운전을 해서 안동에서 여기까지 와서 예배 드리는 거 하나님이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늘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삶의 구원을 이뤄가고 순종함으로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상급받는 하나님의 신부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열심을 내서 우리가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산제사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 면류관 주리라. 일본의 기독교인들이 예전에 굉장히 핍박을 받았습니다. 굉장한 핍박을 받음에도 목숨을 내놓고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순종하는, 그래서 하늘에 상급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번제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도록 우리의 죄를 위해 순종하는 삶을 사셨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것을 뜻합니다. 레위기 사 장 십삼 절에 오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생기면, 구약시대는 죄를 범하면 반드시 짐승을 가지고 와서 짐승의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내가 지은 이 모든 죄를 짐승에게 전가합니다. 짐승이 다 뒤집어 씌웁니다. 내 죄를 이 짐승이 다 뒤집어 씌워서 내 죄를 담당합니다. 짐승의 머리에 안수하고 짐승을 죽여서 피를 저렇게 번제단에 바르고 번제단에 뿌려야 했습니다. 흠없는 제물, 어린 양이나 순양을 가지고 짐승을 죽여서 제사장이 조각을 내서 저 모두를 통째로 번제물로 불태웠습니다. 그럴 때에 백성의 죄가 용서받고 덮어졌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죄를 지으면 저렇게 짐승을 피를 쏟아서 짐승의 몸을 각, 각을 떠서 불태워 바쳐야지만이 하나님 앞에 죄가 덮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대한 대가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이것은 죄인은 반드시 저 번제단에서 불타 온몸, 짐승의 온몸을 불태우는 것처럼 영원한 지옥불에서 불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번제단은 우리의 죄를 위해 대신 지옥 형벌 같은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짐승에게 안수해서 내 모든 죄가 이 짐승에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 짐승을 죽여서 불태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줄 믿습니다. 구약시대는 짐승을 죽여서 사람의 죄를 덮어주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십 장 사 절에 황소나 염소의 피가 사람의 죄를 제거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우리 집 강아지를 죽여가지고 내 살인죄, 내 간음죄가 용서받는다. 이러면서 지나가는 사람도 웃지 않겠습니까? 구약시대에 짐승을 죽여서 인간의 죄가 용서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장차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들 죄 때문에 대신 처벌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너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구약시대에 짐승을 죽여서 피를 쏟고 각을 떠서 불태워 속죄물로 바치라고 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번제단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는 것을 뜻합니다. 용서하는 걸 뜻합니다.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자기의 몸을 드렸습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얻도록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매달린 줄 믿습니다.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고 영원한 천국에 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십자가의 피를 날마다 마시며 살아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 십자가의 피를 마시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원수 마귀가 우리 믿는 자마저 삼킬로 하고 우리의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고 우리의 생각을 빼앗아가고 우리를 산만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너무 산만합니다. 유튜브, 인터넷, 이십사 시간 방영되는 케이블 티비, 세상의 온갖 오락거리, 영화, 그 다음 자동차를 타고 나가면 상가들로 오락시설이 넘쳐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해야 되는데 우리의 생각이 너무 쉽게 산만해져 버립니다. 그리고 너무 지나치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기보다 세상 일하는 데 집착하다가 주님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늘 예수의 피를 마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의 피로 나를 덮어주시고 예수의 피로 내 죄를 씻어주옵소서. 무엇보다 이 마지막 세대에 필요한 것은 예수의 피로 매순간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도 예수의 피로 전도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전심으로 주님을 찾지 못한 죄 용서해 주옵소서. 예수의 피로 내가 주님께 집중하지 못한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오늘도 직장에서 일하고 운전을 하고 사람을 만날 때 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늘 예수의 피를 마셔야 될 줄 믿습니다. 늘 예수의 피가 우리의 음료수가 돼야 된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피는 참된 음료요 내 살은 참된 양식이라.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기쁜 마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살아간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천국 가는 방법은 예수의 피로 날마다 회개하는 겁니다. 특별히 죽음의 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죽음의 순간에 마귀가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두려움을 줘가지고 회개를 못하게 만듭니다.
어떤 죄인이라도 죽음의 순간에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데 원수 마귀가 마음을 두렵게 하기 때문에 회개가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종을 앞둔 안 믿는 사람들은 특별히 교회 성도들이 가서 기도해 줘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죽음의 위기 앞에 선 사람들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를 해줘야 됩니다. 원수 마귀가 떠나고 두려움이 떠나고 죽기 전에 자기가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죄도 용서해 주십니다. 왜 천국에 못 갑니까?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못 갑니다. 회개는 언제 해야 됩니까? 한 번 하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왜냐? 우리 인간은 밖에 나가면 먼지가 우리 몸에 붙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사람은 호흡하는 순간, 살아있는 순간 마음과 생각 가운데 하나님 앞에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면 용서해 주십니다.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천국에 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예수의 피로 끝까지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죽음을 앞둔 사람들, 무서운 질병을 앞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두려움이 떠나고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의 피로 회개하다가 우리 가족들 천국에 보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의 피로서 속죄 안 받고 예수의 피가 우리 음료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시록 칠 장 구 절에 천국 백성들은 예수의 피로 자기의 세마포 여백을 씻는 사람이다. 날마다 씻어야 됩니다. 날마다 예수의 피로 우리의 행실을 씻고 예수를, 예수의 피로 날마다 우리를 씻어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속죄제물로 하나님께 바치는 역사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번제단을 통해 상징되는 것은 우리를 화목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번제단에 번제물을 바침으로 백성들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소나 양으로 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린 자는 아무 흠도 없는 온전한 것으로 드릴지니라. 화목제로 이 번제단에 불태워 제물을 바칠 때 하나님이 사람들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첫사람 아담과 하나님 관계는 굉장히 화목한 관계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 관계가 깨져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신부라 부르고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말씀 보면 고멜이 남편을 버리고 잘못된 길로 갔지만 호세아가 어떻게 했습니까? 비싼 돈을 들여서 자기의 부인을 되찾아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참 신랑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신부로 여기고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죄야, 죄와 사망에서 종노릇한 우리를 다시 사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화목하게 하셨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화목제물로 돌아가셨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하게 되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화목하게 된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신랑이 됩니다. 천국에 가면 혼인잔치가 펼쳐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주님의 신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는 신랑이 되어서 하나님의 신부의 권세를 가지고 천국에서 영원토록 주와 함께 왕노릇하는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시려고 번제단으로 예표된 십자가에 자기 온몸을 바치신 것입니다. 십자가로 이 둘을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걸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이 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뜻합니다. 이 둘은 교회 안의 모든 지체를 뜻합니다. 교회 안의 지체들이 어떻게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습니까? 화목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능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른 환경과 서로 다른 처지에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화목케 하는 공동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분쟁과 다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줄 믿습니다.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화목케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화평케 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우리가 화평케 되며 선을 행하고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화목케 하는 직분을 받아 주의 말씀, 화목케 하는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줌으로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가 화목케 되는 역사의 길을 소망합니다. 화목케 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면 믿지 않는 이웃들이 하나님과 화목케 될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과 믿지 않는 가족들이 하나님과 화목케 될 수가 있고 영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화목케 하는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화목케 하는 직분을 받았음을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하신 예, 기이하신 빛에 들어가게 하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그래서 늘 말씀을 선포함으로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그런 십자가의 복음을 열심으로 전하는 여러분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구약시대의 번제단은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죽도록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주님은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우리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예수의 피를 음료수처럼 마시는 주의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로 화목케 하신 것을 기억함으로 교회 안에서 서로 화목케 되고 화목케 하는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주의 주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전능하시고 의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구약시대 번제단은 죽기까지 십자가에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상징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으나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종의 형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였습니다. 십자가에서 참된 어린 양이 되어 번제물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자신의 몸을 바침으로 우리의 죄가 제 속함을 받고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신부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도 이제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나의 창조주요 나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순종하며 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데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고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여, 사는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호흡하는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직장에서 일하고 운전하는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사람들을 만나고 교제하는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매 순간 살아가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나라와 주의를 먼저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속죄의 피를 우리 음료수처럼 마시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는 속죄의 피가 필요합니다. 주여, 날마다 이 피를 마시게 해 주옵소서. 날마다 이 피를 뿌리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이 피를 붙잡게 해 주옵소서. 이 피를 붙잡는 자 영생하는 줄 믿습니다. 이 피를 붙잡고 회개하는 자 영원한 생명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 피를 음료처럼 마실 수 있도록 화목케 하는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 피를 마시는 자마다 영생하는 줄 믿습니다. 이 피를 주장하고 이 피를 붙잡고 회개하는 사람마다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겠다 약속하였사오니 이 놀라운 십자가의 복음을 나의 가족들에게, 나의 친척들에게, 나의 이웃들에게 전하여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교회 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